안녕하세요. 미쟝센 라이킷헤어의 이여름입니다. 요즘엔 잔머리를 일부러 잘라서라도 만들어주는 게 트렌드인데요. 나는 잔머리가 없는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좌절하지 마세요. 자르지 않고도 아주 손쉽게 매력 잔머리를 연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타일링 전 퍼펙트 세럼 오리지널을 머리 전체에 발라줍니다. 퍼펙트 세럼 오리지널을 발라주면 모발 보호 효과는 물론 차분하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들 수 있어요. 꼬리빗을 이용해 5대5 가르마를 타주고 헤어라인 부분 머리를 조금씩 빼주세요. 팁! 아주 얇게 잡아 빼줘야 잔머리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빼준 머리 각각을 판고데기로 꼬아주듯 컬을 넣습니다. 머리 가닥들을 손으로 비벼주며 자연스럽게 정돈해주세요. 고데기를 이용한 초간단 잔머리 스타일링 완성! 이번에는 핀컬을 이용해서 잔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머리 전체를 귀 뒤로 넘긴 후 앞머리와 옆머리를 조금씩 빼내어 주세요. 빼낸 머리를 손으로 돌돌 말고 말아준 모양 그대로 집게핀으로 고정시켜주세요. 고정해준 머리 가닥을 하나씩 잡아 드라이어로 충분히 열을 가해주세요. 집게핀을 모두 풀고 손으로 컬을 정돈해주세요. 퍼펙트 세럼 오리지널을 손에 조금 덜어 머리 가닥가닥 잡아주며 발라주세요. 핀컬을 이용한 잔머리 스타일링 완성! 지금까지 자르지 않고도 예쁘게 잔머리를 연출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귀여운 컬이 들어간 잔머리로 발랄함을 표현해보세요.